흥덕경찰서 주변의 투룸 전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공실이고요. 주차장은 이렇게 넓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네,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 층이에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 옆에 이렇게 있고요. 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투룸 거실이에요. 여긴 거실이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 세탁 놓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방 전체 거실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이렇게 수도 있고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깔끔하네요. 붙박이 있고요. 수납 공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공간, 여기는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서양이에요. 방이 굉장히 환합니다. 여기도 작은 방 한, 방이 또 하나 있고요. 투룸이기 때문에 방 두 개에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이렇게 공실로 되어 있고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에어컨 있고요. 청소는 완벽하게 잘 돼 있어서 깨끗합니다. 항상 즉시 입주 가능해요. 위치는 흥덕경찰서 주변이고 송절중학교 가깝고요. 그리고 옆에 길이 이제 큰 길가라서 교통도 편리한 편입니다. 주차는 넉넉해요. 주차 공간이 넉넉해서 차 주차시키기에 뭐 애로사항이 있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전체 보여드리겠습니다.